다음 중 연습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재무보고 목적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얘기하네요. 재무보고, financial reporting의 목적. 채권자에게는 회사의 상환 능력을 평가하는 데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맞는 얘기죠. 그죠? 주주에게는 회사에 대한 투자 여부를 결정하는 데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그죠? 종업원은 내부 이용자이므로 재무적 정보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아, 말이 안 되죠. 종업원도 필요하죠. 왜? 그들도 임금 협상을 해야 되잖아요. 무슨 근거를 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잘못되어 있는 얘기예요. 올바른 경영을 하기 위해서 회사가 필요로 하는 자금이 얼마인지 등을 예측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제공한다. 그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2번 갑니다. 국제회계기준의 특징으로 볼 수 없는 것은 국제회계기준은 원칙 중심이죠. Principle based. 맞는 얘기고요. 국제회계기준은 연결재무제표가 아닌 개별재무제표 중심이 아니라 연결재무제표 중심이죠. 국제회계기준의 가장 큰 특징은 역사적, 아, 이게 아니다. 이거 틀린 거죠. 그죠? 개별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틀린 내용이죠. 국제회계 기준의 가장 큰 특징은 역사적 원가에 기초한 측정에서 공정가치 측정으로 대폭 그 방향을 전환했다라는 거. 그죠? 그것이 있습니다. 이제 뭐 측정에 대해서인데, 그럼 나중에 나오는데, 뭐 나온 김에 얘기해. 자산 부채를 우리가 측정하잖아요. 그래서 자산 부채를 측정한다고요. 그럼 어떤 측정 방법이 몇 있느냐? 네 개가 있습니다. 요거를 외우면 우리는 보통 이제 역공사행 이렇게 얘기하는데, 역공사행 뭐 이렇게 외웁니다. 역사적 원가. 역사적 원가는 그 샀던 그 원가 그대로 기록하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공정가치, 우리가 fair value 얘기했던 거죠. 그때그때 공정한 그 가격 형성된 거, 그걸 공정가치라고 하죠. 그 다음에 사용가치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부채인 경우는 이제 이행가치 이렇게 얘기해요. 그 다음에 이제 직접 샀을 때 얼마 들어가니, 이걸 뭐 현행가치라고 합니다. 현행가치. 그래서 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산부채를 평가하는 기준은 요건 나중에 배울게요. 그 중에서 이제 공정가치 얘기를 여기 한 거고요. 국제 기준은 각각 협업을 통해 기준을 정한다. 국제회계 기준은. 그죠? 그렇습니다. 2번이 틀린 거죠. 그죠? 재무회계와 관리회계에 대한 설명이 옳지 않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무회계는 기업 외부의 정보 이용자를 위한 회계인 반면 관리회계는 기업 내부의 정보 이용자를 회계다. 정확한 표현입니다. 재무회계는 재무제표라는 양식으로 보고하지만 관리회계는 양식 없어요. 사장님한테 보고하는 건데 뭐 그때그때 필요에 의해서 수시로 하는 건데요. 뭐. 재무회계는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 원칙에 따라 작성되지만 관리회계는 어떤 뭐 그때그때 필요한 목적으로 경제적인 뭐 목적으로 또는 경영적인 목적으로 또는 통계적인 목적으로 등등 다양한 정보를 활용해서 작성된다.
재무회계, 관리회계 모두 법적 강제력을 지닌다. 관리회계는 강제력을 지닐 것이 없다. 내부 보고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다. 다음은 정보 이용자에 대한 기업회계 특징을 구분하기 위한 표입니다. 옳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러면은 첫째, 재무회계, 관리회계 이걸 비교한 거잖아요. 보고 대상은 어때요? 이거는 투자자, 채권자도 외부 이해 관계자가 되고요. 관리회계는 경영자, 기타 내부 이용 관계자. 맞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 원칙. 요거는 경영 이론, 경영학, 통계학 모든 것을 다 반영한 그때그때 경영자가 원하는 그런 내용을 작성해서 보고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재무회계는 비정형화, 재무회계는 정형화돼 있죠. 보고 양식은. 뭐로? 재무제표로. 재무제표하면서 5개 얘기했잖아요. BS, IS, Owner's Equity, 그 다음에 Cash Flow, Footnote 이렇게 5개. 그죠? 그래서 비정형화라고 얘기한 것은 매우 잘못된 표현이고요. 이거 바뀌었다? 그죠? 관리회계는 비정형화입니다. 보고 시점은 보통 1년인데 반기, 분기 다 있습니다. 그죠? 그렇지 않으면 적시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죠? 1년 동안 기다려? 그러지 말고 3개월 지났으면 분기하고 반기하고 분기하고 연차 보고서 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좀 이렇게 timeliness, 적시성 있는 정보를 제공할 수 있어야 정보 이용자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다면 의미가 없겠죠. 맞는 얘기고요. 이건 수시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법적 강제력이 있고요. 요건 없다니까. 그러면 옳은 거는 가다라가 옳은 거네. 가다라. 아, 가나라. 우리나라의 2011년부터 모든 상장사의 국제회계 기준을 전면 도입했잖아요. 그죠? 다음 중 이에 대한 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거 얘기합니다. 옳지 않은 거. 옳지 않은 게 뭐야? 이렇게. 회계 정보의 국제적 비교 가능성이 제고된 반면 재무제표에 대한 신뢰성은 낮아졌다. 가장 올바른. 각국의 회계 기준이 별도로 운영됨에 따라 발생했던 비용 손실이 절감되었다. 국제적 합작계약대에서 상호 이해 가능성이 증가되었다. 회사 확장을 촉진하여 자본시장 활성에 기여할 수 있다. 답은 요거죠. 그죠? 국제적 비교 가능성이 제고되었고, 그 다음에 재무제표에 대한 신뢰성은 점점 더 높아졌다. 공시를 많이 하게 되니까 그만큼 신뢰성이 더 생겼다라는 거죠.
네, 문제 보겠습니다. 6번이죠. 다음은 재무회계에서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목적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걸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작성하는 목적, 올바르지 않은 것. 첫째, 재무제표는 과거 사건의 재무적 영향을 표시하기 위한 것이죠. 그죠? 과거 사건의 재무적 영향을 표시하기 위한 것이다. 고요. 재무제표는 그 고유 한계로 인해서 경제적 의사결정을 위해 필요할 수 있는 모든 정보를 제공하지는 못해요. 그죠? 그러니까 무형자산이 있어도 그런 것을 다 넣지는 못해요. 재무제표는 위탁받은 자원에 대한 경영자의 수탁 책임이나 회계 책임의 결과를 반영하고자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례로 이제 위탁 사장이죠, 보통. 1월 1일에서 12월 30일까지 그 수탁 책임이죠. 그 사장을, 대표를 이제 선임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이 1년 동안 경영을 할 거 아닙니까? 그 책임을 이제 수탁 책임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거에 대해서 어떤 회계 책임의 결과를 반영하는 것, 그것이 이제 재무제표인 거죠. 재무제표는 경영자 등 내부 이해관계자의 경제적 의사결정에 유용한 기업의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작성되는 거. 요건 좀 말이 어폐가 있다. 그죠? 이게 경영자 등 내부 이해관계자한테 정보를 제공하고자 만드는 거 아니죠? 요거는 이제 관리회계에서는 그런 목적으로 할 수는 있는데, 여기는 이제 외부 보고자입니다. 외부 이용자를 위한 재무제표를 제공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다음 중 일반 목적 재무보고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올바르지 않은 것. 일단은 일반 목적 재무보고라는 것은 특정 집단을 위한 재무보고가 아니에요. 누구든지 다 그 정보를 이용해서 그걸 분석을 통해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걸 얻어내는 그런 재무제표, 그것이 이제 일반 목적 재무보고가 해당이 되는데, 이제 옳지 않은 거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경영자는 항상 필요한 재무정보를 기업 내부에서 얻을 수 없으므로 의사결정을 위해서 일반 목적 재무제표에 의존한다. 요거는 좀 어폐가 있는 말이죠. 그죠? 경영진은 내부 정보를 경영자가 모르면 누가 합니까? 그죠? 그래서 일반 목적 재무 의존한다. 의존할 필요는 사실 별로 없겠죠. 이 사람들이 만드는 걸 공표하는데 거기에 의존한다는 게 말이 좀 안 맞는 얘기죠. 그죠? 현재 및 향후 잠재적인 투자자, 대여자, 기타 채권자가 일반 목적 재무보고의 주요 이용자가 해당이 되겠죠. 그거를 정보를 이용해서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 거니까. 감독 당국 및 일반 대중도 일반 목적 재무보고를 유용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목적 재무보고의 목적은 기업의 자원을 제공하는 것에 대한 의사결정을 할 때 유용한 보고기업 재무정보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국제회계 기준의 특징에 대한 설명이다. 가장 옳은 것은 이렇게 얘기하네요. 국제회계 기준은 어떤 rule base입니까? Principle base입니까? 당연히 룰 베이스가 아닌 요 룰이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원칙 중심의 회계 기준으로 상세하고 구체적인 회계 처리 방법을 상세하고 구체적으로 안 해요. 상세하고 구체적이라는 이렇게 해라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니까 국제 기준은 여러 가지 방법을 허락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큰 원칙만 정해놓고. 국제회계 기준은 원칙적으로 자산부채에 대한 공정가치 측정할 수 없다. 원칙적으로. 국제회계 기준은 연결재무제표를 기본재무제표로 제시하고 있다. 이건 맞는 얘기고요. 국제기준을 적용하는 주석이 어떻게 줄 수가 있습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우리 한 문제 남았군요. 더 남았나요? 한 문제 나왔네요. 마지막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채택 국제기준과 일반 회계 기준의 특징으로 올바르지 않는 거 얘기한다. 그죠? 올바르지 않은 거. 한국채택 국제기준은 연결재무제표를 기본제표, 어휴, 맞는 얘기죠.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은 비용을 기능별 분류만 구정하고 있다. 이거는 틀린 내용인데, 이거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일반 기업회계 기준은 자본 항목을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기타 포괄손익, 누계, 이익잉여금으로 구분하고 있다. 그죠? 한국채택 국제기준은 포괄손익계산서를 작성하도록 하고 있다. 그죠? 포괄손익계산서잖아요. 그 다음에 자본 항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 요건 조금 내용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죠? 내용이 조금 들어간 내용입니다. 그죠? 우리가 자본 사이드를 보면은 이게 자산, 부채, 자본이잖아요. 보통 어떻게 처음 뭐가 나옵니까? 자본금. 자본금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상법상 최후의 보루라고 보는 거예요. 이 채권자들을 보호할 수 있는 최후의 보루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뭐 액면가 곱하기 발행 주식수 금액을 여기 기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돈이 들어오는 것이 있다면 그건 자본잉여금으로 넣고요. 자본잉여금을 자잉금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본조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본조정은 일시적으로 생겨난 내용입니다. 요거는 플러스 금액도 있고 마이너스 금액도 있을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는 자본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타 누적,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이라는 게 있습니다. 또는 누적 기타 포괄손익 다 똑같은 내용이에요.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마지막으로 이익잉여금 이렇게 돼 있어요. 이익잉여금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자본 사이드에서 일어나는 요 다섯 개의 그 큰 항목이에요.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 이익잉여금으로 구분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요 다섯 개 항목은 뭐 이왕 얘기가 나온 김에 외워두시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 한국적 비용을 기능별 분류, 기능별과 성격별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선택적으로 적용할 수 있게끔 해놨어요. 손익계산서 할 때. 비용별, 기능별, 성격별. 그러니까 손익계산서를 쓸 때 제조 기능, 그죠? 그 다음에 판매 기능, 또는 저기 일반 관리 기능, 이런 식으로 기능을 나눠서 그 안에 비용을 배분했다라는 얘기고, 성격별은 그냥 그 하나하나 비용을 그냥 나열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either way it's okay, 어느 쪽을 써든 좋다라고 얘기하고요. 만약에 기능별을 썼다면은 그 성격별 어떤 것이 있는지를 공시에 나열해달라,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 요거는 손익계산서 배워요. 이게 문제가 좀 일찍 나온 거예요. 어쨌든 요건 틀린 내용입니다. 선택할 수 있다. 이것 또는 이거를. 자, 여기까지 하면서 이번 시간은 마무리가 되고요. 다음 시간에 재무보고를 위한 개념 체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